날씨 진짜 좋죠? 저는 이거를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예민하게 들뜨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주아입니다. 이렇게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날씨에는 냉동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딱 땡기는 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야외 촬영을 나왔습니다. 어딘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냉삼 삼합 세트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그걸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냉삼 삼합 세트 하나 주세요. 좀 기대되는데요. 감사합니다. 오, 이거 앞접시 두 개를 주셨네. 여유분인가? 나만 너무 맛있는 걸 먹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지? 사실 티엠아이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정육점집 큰딸입니다. 고기에 대해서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데 오늘 어떨지 너무 기대가 돼요. 올리겠습니다. 사실 삼겹살은 구워서 먹어야 제맛이기 때문에 일단 살짝 굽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꿀팁을 주셨는데 우선 삼겹살이 약간 익을 때쯤 기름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해요. 그때 이제 파채와 여러 가지 콩나물도 넣은 다음에 이 보이시는 관자놀이와 관자놀이? 표고버섯과 관자를 같이 얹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저 오늘 이 방송 하려고 한 끼도 안 먹었단 말이죠? 음, 지금이다. 그치. 사실 앞에서 피디님께서 계속 배고프다고 하시는데 질 수 없습니다. 오늘 이건 다 제 거예요. 음, 그럼 우선 쌈을 하나. 제가 또 쌈 요정이기 때문에 고기 하나 얹고 콩나물에 파채까지 얹어서 마지막으로는 표고까지 한번 얹겠습니다. 쌈장 빠질 수가 없죠? 짠! 삼겹살이 사실 냉동 삼겹살이라고 하면은 육즙이 좀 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선선한 바람에 삼겹살의 낭만에 나 혼자 이렇게 누리는 호사. 사실 여기서 술이 빠질 수 없거든요. 원래는 안 마시려고 했는데 딱 한 잔만 할게요. 딱 한 잔만. 사장님, 진로 핑크라벨 하나만 주세요. 사실 이거 진짜 되게 잘 돌려요. 잘 마시겠습니다. 깔끔해. 드실래요? 원래 나눠 먹으려 했는데 아, 드리기 좀, 아, 좀 그런데. <laughs> 오늘로 시작으로 고깃집 투어를 찬찬히 다닐 겁니다. 그것도 내돈내산으로. 저 따라오시면은 정말 맛있는 고기 그리고 진짜 기분 좋은 회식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follow follow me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나 오늘 혼자니까 여기다가 한 잔. 쇼호스트라는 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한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 일은 하는 것 같아요. 음. 저 오늘 딱 각 잡혔어요. 우리 여성분들 아실 거예요. 맛있는 거 먹는 날에는 뭐다? 머리 묶고 먹어야죠. <laughs> 잠시만요. 일단은 대충 짬매 먹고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열심히 너무 많이 먹었나? 오랫동안 먹었나? 앞에 있는 카메라가 죽었어요. 피디님 궁금한 게 개똥같이 찍혀도 찰떡같이 편집을 하면은 맛있게 나오나요?
네. 약간 원칙이 있는데 어떻게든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요.
음. 네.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는데 <laughs> 하는 거는
자, 저는 이 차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아까 전에 쌈을 너무 맛있게 먹는다는 소리가 들렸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다시 먹어볼 건데 저 따라서 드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삼겹살 얹어줍니다. 표고버섯도 하나 올리고 정말 맛있게 익은 구운 김치도 하나 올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활용점점이라고 할 수 있는 관자까지 이렇게 얹어줍니다. 입천장이 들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하지만 맛있을 거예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음! 외롭게 쓸쓸히 혼자서 이렇게 술잔을 기울이고 있는데 앞에 사실 피디님도 계시고 대표님도 계시고 많으세요. 근데 <laughs> 아니 아까 그러시더라고요. 진로 마시는 김에 이행시 한번 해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아니 어떻게 갑자기 그래요. 쇼호스트가 그렇게 막 순발력이 좋다고 하지만 아우 저희 대표님께서 질, 어, 질? 아니 벙쪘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운 띄워주세요.
진, 로.
진로는 로맨스다. 한잔하시면서 사랑 찾으시면 좋겠어요. <laughs> 죄송해요. 일단 한 잔 마시고 시작할게요. 아무도 짠 안 해주니까. 진짜 제가 맛있게 먹긴 먹었나 봐요. 다, 다 먹었어요. 사실 쌈은 무한 리필이기 때문에 그냥 가셔서 셀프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잠깐만 빠르게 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Wait a minute. 거의 다 먹어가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질문할게요. 삼겹살의 끝은 뭐다? 마무리는 뭘까요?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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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이잖아요. 볶음밥. 볶음밥 한번 이따가 야무지게 한번 볶아볼 건데 잠시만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Coming soon. 원래 그리고 장녀들의 특징이 누군가 좀 챙겨줬을 때 기분이 또 좋아요. 어, 안녕 오토바이. 약간 야외여서 약간의 이런 소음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이게 또 묘미 아니겠어요? 지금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먹었는데 저 얼굴 상태 좀 괜찮은가요, 여러분? <laughs> 냉동 삼겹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정말 육즙이 없을 거다, 아 퍽퍽하겠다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셔도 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청춘을 돌리도가 아니라 육즙을 돌리도. 사장님, 저희 볶음밥 하나랑 후라이 하나 주세요. 아, 열심히 또 사실 안에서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따로 볶을 필요 없이 그냥 먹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근데 들어간 거겠죠? 볶음밥? 볶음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삼겹살도 미리 좀 빼놨습니다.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안에 삼겹살이 미리 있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좀 맛잘하시, <laughs> 맛잘알이신 것 같은데요? 혹시 이것도 섞어서 드시는 분이 있고 떠서 드시는 분들도 계실까요? 너무 궁금하네. 저는 일단 그냥 먹어요. 아, 먹기 전에 한 입, 여기도 한 입. 잘 먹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게 먹는지 좀 알려드릴까 싶어요. 남은 상추 있죠? 자, 여기에 볶음밥을 얹어요. 요렇게 얹은 다음에 쌈장을 아주 살짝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파채를 싹 하고 얹어주면 진짜 제가 다 알려드린 거예요. 요렇게 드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음. 앞에 계신 피디님께서 아니 쌈밥으로 먹으면 진짜 그렇게 맛있냐고 여쭤보시는데, 아 제가 진짜 조금만 드릴게요. 한번 싸 드셔보세요. 그리고 후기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진짜로. 자, 여기 쌈밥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상추에 밥 한 번 얹고 쌈장 얹고 파채 얹고 쫙. 음. 맛있네. 맛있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저 한번 믿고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혹여라도 고깃집 사장님들 가운데서 우리 집 진짜 맛있어요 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제가 어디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볶음밥을 안 볶잖아요? 그럼 유죄예요. 아니 맛있게 먹다 보니까 그거 아시죠? 혼자 밥 먹기, 그 혼밥의 하이티어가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피디님? 고깃집. 저는 그것도 오늘 야장에서 폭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발산역에 있는 청춘을 돌리돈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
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